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은혜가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단식하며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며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아멘. 이사야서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은 열방을 향한 심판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십사 장부터는 역사의 최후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 절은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신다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언제 이러한 심판을 하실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시기에 비록 늦추어주는 수는 있어도 꼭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땅이 공허하게 되고 황폐하게 되는 일은 역사 가운데 종종 국지적으로 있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도 국지적으로 있을 그러한 일들도 포함할 것입니다. 하지만 국지적으로 일어나는 작은 심판은 사실 최종적으로 있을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중국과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많은 비가 와서 홍수가 나고 인명피해와 많은 재산을 잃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인간이 문명을 발달시키고 많은 대비를 해도 결코 막을 수 없는 자연재해를 보면서 다시 이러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대비해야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루고 계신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최후의 심판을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지금 인간 세상에 있는 여러 신분과 능력의 차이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의 때가 오면 지금은 잘 살고 능력 있고 많은 인적 네트워크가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안전을 보장받고 세상을 살아가지만 그때가 되면 그러한 인간 세상의 모든 차이는 의미가 없어질 것입니다. 어느 나라든 국가 원수가 거주하는 집무실과 주택에는 지하 벙커와 같은 대피시설이 있습니다. 적의 공격으로부터 국가의 요직의 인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이죠. 하지만 그런 대피시설은 미사일이나 핵무기로부터 그들을 지켜줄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는 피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이 최후의 심판을 준비하는 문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중대한 문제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신들만 잘 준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과 친척들과 직장 동료들도 이 말씀을 듣고 대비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삼 절은 다시 한번 땅이 공허하게 되고 황무하게 되리라 라고 하시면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꼭 이루어집니다. 우리 성도들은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하여 그날을 지혜롭게 대비해야 되겠습니다.
오 절에서는 온 세상에 심판이 임하게 되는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요. 왜 하나님은 온 세상을 심판하실까요? 어떤 종교에서는 신이 신경질적이어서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인간 세상을 심판한다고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오늘 말씀에서는 인간 세상이 심판을 받는 이유가 하나님 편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들 스스로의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이 스스로 심판을 자초했다라는 것이죠. 오 절 중반 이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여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라고 말입니다. 세 가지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율법과 율례, 그리고 영원한 언약에 대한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정해져 있는 원칙이죠. 그 원칙과 약속들을 인간들이 깨뜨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세와 신앙의 선진들이 전해준 하나님과의 언약에 대해서 알고 있는 언약 백성이지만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세가 전해준 율법이나 다윗과의 언약에 관해서 잘 알지 못하고 그 관계 안에 있지 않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사람들이 언약을 깨뜨렸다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문서에 사인을 해서 언약 관계 안에 들어오지 않았지만 로마서 일 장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 속에 양심이라는 율법을 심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 법을 무시하여 없다 하거나 자신이 스스로 만든 기준과 원칙으로 대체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게 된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하나님의 사이에는 넘어설 수 없는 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에게 허락된 일정한 기준을 넘어서서 하나님께 도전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영역들까지 침범해 들어가면서 법을 어깁니다. 예를 들자면 하나님께서 성을 허락하시면서 남자와 여자가 결혼관계 안에서 누리는 것이라고 사람들 마음 가운데 알려주었지만 동성애가 옳다고 주장하거나 결혼관계를 파괴하는 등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과 같은 언약의 말씀들을 보면 언약을 이렇게 어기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언약에 따라 인간들을 대하지 않으실 수 없으신 것입니다. 육 절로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인간 세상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농경사회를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인간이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자연 세계에 홍수를 내리시거나 가뭄으로 심판을 하십니다. 최후의 심판은 실제로 홍수나 가뭄이 아닐지도 모르죠. 하지만 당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예를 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홍수가 오거나 가뭄이 오면 농경사회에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칠 절 말씀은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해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포도 수확이 없으니 즙을 짤 수가 없고 게다가 내년도 기약할 수 없는 것은 포도나무 자체가 말라 비틀어 죽어버렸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보장도 없어져 버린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포도 농사를 지었던 농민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래는 일 년 중 포도를 수확하여 포도를 틀에 짜는 시기가 일 년 중 가장 기쁜 날이지만 전혀 기뻐할 수 없어서 탄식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팔 절 말씀은 당시 포도를 수확하던 때가 얼마나 축제의 시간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더 이상 축제와 파티는 없을 것입니다. 흥이 나지도 않고 추수할 것이 없기에 잔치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그나마 이전에 수확한 포도로 담가놓은 포도주도 노래하면서 마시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마지막 포도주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암담한 미래를 생각하면 그 포도주를 즐길 수 없게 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도 그러하지만 많은 흥겨운 노래들은 대부분 추수 때 부르는 노래이거나 만선의 기쁨을 노래하는 선원들의 어부들의 노래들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즐거운 노래소리를 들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은 도시를 이야기합니다. 성읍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농민들뿐만 아니라 농민들이 생산한 농산품을 소비하는 도시도 노래가 사라지고 기쁨이 사라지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 등으로 인해서 실직자가 많은 미국의 경우를 우리는 뉴스에서 보지 않습니까? 유명 백화점들과 상점들을 판자로 막아놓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상점을 약탈하려는 폭도들로부터 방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먹고 살 문제가 어렵게 되면 사람들은 약탈을 일삼는 폭도로 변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위협을 느껴서 집 밖으로 나오려고 하지 않게 되겠죠. 농촌뿐만 아니라 도시도 기쁨의 노래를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회가, 모든 사회의 구성원들이 그들의 죄로 인한 심판의 영향을 받게 될 것이고 그 심판은 혹독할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지금은 수십 년에 한 번씩 국지적으로 이곳저곳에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때가 오면 모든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중국과 일본, 한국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피조물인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한 사람들은 이러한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 그리고 영원한 언약을 잘 지켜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율법과 율례, 영원한 언약을 잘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의 양심에 심어놓으신 법을 잘 생각하면 되겠죠. 하지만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성경에 율법과 율례, 그리고 영원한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 기록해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말씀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영원한 언약을 지켜 나아가야 할지 잘 정리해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사랑하는 친척과 이웃들도 이 언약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알려주어야 되겠죠. 세계 모든 민족들을 위해 우리는 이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이 일을 다 할 수는 없기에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가 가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명령을 잘 순종하는 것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골방에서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경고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과 기도로 깨닫게 된 이 진리의 말씀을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